Skibidi bop bop skibidi bop bop 이 녀석 도대체 뭐지 빠빠빠 알파벳 알파벳 A B C 아니야 빠빠빠빠빠 A. 아니, 이 변기 녀석이 그 박사가 말한 스키비디 토일렛 맞지 B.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난화 이야기 톨 빅터와 마주친 거북도사는 순식간에 머시룸맨의 기습으로 인해 채소 미로의 카메라맨과 같이 갇히게 된다. 그곳에서 거북도사는 겨우 탈출 방법을 찾아내 탈출하는 데 성공하지만 거북도사의 앞에 또다시 나타난 톨 빅터, 페퍼맨, 머시룸맨. 하지만 그때 브로콜리가 좋다고 하면 톨 빅터가 해를 끼치지 않을 것 같다는 카메라맨의 말에 거북도사가 브로콜리가 좋다고 하자 톨 빅터가 웃으며 거북도사를 도와주겠다고 해. 거북도사는 SCP재단으로 데려가 달라는 부탁과 함께 톨 빅터가 SCP재단에서 지내면 브로콜리가 더 좋아질 것 같다고 말해 톨 빅터, 페퍼맨, 머시룸맨은 안전하게 SCP재단 격리시설에 격리된다. 박사, 박사, 여기 건전지! 빨리 카메라맨이 방전되기 전에 카메라맨을 치료해줘. 거북도사, 맡겨만 달라고. 네, 세계 최강 기술력으로 순식간에 카메라맨을 원래 모습으로 치료. 고쳐줄 테니까 말이야. 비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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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빅. 그럼 어디 한번 고쳐볼까? 오, 뭐야? 카메라맨님! 박사님, 거북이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마터면 방전될 뻔했는데 다행히 아무 이상 없이 원래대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후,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군, 카메라맨. 후, 그런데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들 지금 카메라맨이랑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소탕하는데도 계속해서 정말 끊임없이 나오는 것 같아. 더군다나 대형 개체, 엄청나게 커다란 스키비디 토일렛까지 등장하고, 이거 카메라맨이랑 내 힘으로 제압하고 소탕하는 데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괴물 친구들의 힘을 빌려서 같이 소탕 작전을 해도 될까? 박사? 거북도사, 안 그래도 내가 이미 곳곳에 괴물 친구들을 보내놨다고. 지금 일단 알파벳 로어, 알파벳 괴물 친구들과 레인보우 프렌즈, 무지개 괴물 친구들, 그리고 메카 레인보우 프렌즈, 무지개 로봇 친구들까지 도시 곳곳에서 지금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소탕 중이라고. 아니, 뭐라고 박사? 도대체 언제? 이거 상황이 심각한 것 같아서 무지개 로봇 친구들과 어쩔 수 없이 괴물 친구들의 힘을 빌린 거지. 거북도사. 거북도사 너도 카메라맨과 함께 빨리 괴물들 소탕작전을 진행하러 가보라고. 오케이, 알겠어 박사. 그러면 카메라맨님, 스키비디 토일렛들 소탕작전 진행하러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거북이님. 그렇게 거북도사와 카메라맨은 다시 스키비디 토일렛 소탕작전을 진행하게 되고,
Skibidi bop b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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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빠빠 이 녀석 도대체 뭐지 빠빠빠빠빠빠빠 파란색 빠빠 파란색 빠빠 파란색 빠빠 파란색 빠빠.
목표물을 포착했습니다. 스키비디 토일렛, 스키비디 토일렛. 목표물은 총 6마리. 광범위한 공격을 할 수 있는 비밀 무기로 빠르게 스키비디 토일렛 6마리를 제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밀 무기.
빠빠빠 스키디 빠빠빠빠빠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저 녀석 뭐야 빠빠빠빠빠. 저 녀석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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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초록색이야 빠빠빠.
고성능 레이더의 스키비디 토일렛, 스키비디 토일렛 5마리가 포착되었음. 즉시 제압할 것. 제압 완료, 제압 완료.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뭐야 뭐야 빠빠. 저 녀석 빠빠. 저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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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오렌지 같은 녀석은 도대체 뭐지 빠빠빠.
스키비디 토일렛 3마리, 3마리 포착. 즉시 최첨단 무기로 제압할 것. 제압 완료, 제압 완료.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이 녀석 도대체 뭐지 빠빠빠. 알파벳 알파벳 A B C 아니야 빠빠빠빠빠 A. 아니 이 변기 녀석이 그 박사가 말한 스키비디 토일렛 맞지? B B. 그래 맞아, 저 녀석 맞다고.
C. 그럼 빨리 저 녀석을 제압해 버리자고. A B
A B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빠.
C. C. 역시 우리가 힘을 합치니 별거 없군. 이 변기 녀석.
B. 역시 우리 A B C야. A. 그러면은 이제 CAB 캡으로 변신해서 도시를 좀 돌아다녀 보자고. A A. 아니 B C. 저기에 스키비디 토일렛인가 뭔가 하는 변기 녀석들 엄청 많이 있는데. B. 그러면 우리의 몸통 박치기를 보여주자고.
C. 그래, 저 녀석들 몸통 박치기 하기 정말 좋게 모여 있군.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A. 역시 우리 CAB 캡이 최고라니까. 스키디 빠빠빠빠빠.
캡, 저 녀석이 변기 녀석 왔겠죠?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캡, 캡.
스키디 빠빠빠빠빠.
캡.
F. E 변기 녀석 내가 제압해주겠어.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F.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X. 저 녀석이 변기 괴물 스키비디 토일렛 녀석인가? 그렇다면 간다 분신술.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X. 역시 내 분신술이군.
P 변기 녀석들 내가 느낌표 보석의 능력으로 제압 해주겠어. 정광 석화 PPPPPPPPPPPPPPPP P 제압 성공.
오, 이 녀석.
변기 녀석들인가오? 스키디 빠밥 스키디 빠밥 스키디 빠밥 맞는 거 같오. 그럼 쌍정 보석의 힘으로 제압해주겠소. 오, 제압 성공. 이 변기 녀석이 과연 나보다 강력한지 궁금하군. 뭐야, 별거 없잖아.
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 어이, 번개 녀석아, 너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이 녀석 내가 어쩔 수 없이 제압해버려야겠네. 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
스키디 빠밥 스키디 빠밥 분홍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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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녀석 빠빠빠빠빠 빠빠빠.
어? 어? 아이, 또 도망쳐. 슈슈슈슈슈슈슈.
스키디 빠빠 뭐야 빠빠 무지개 녀석들이 많이 있다 빠빠빠빠빠.
슈슈슈슈슈슈. 어이, 변기 녀석, 너는 함정에 걸린 거라고. 가자, 무지개 친구들.
스키디 빠빠빠빠빠.
슈슈슈슈슈슈슈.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스키디 빠빠. 이 녀석 뭐야 빠빠 완전 약해 보여 빠빠빠빠빠. 그러게 말이야. 스키비디 빠빠 스키디 빠빠 빨간색 녀석 빠빠 빨간색 녀석 빠빠.
아니 이거 이 녀석들이 스키비디 토일렛 스키비디 toilet인가? 이거 재미있군. 그나저나 뭐라고? 내가 약해 보여? 이래도 내가 약해 보이나?
스키디 빠빠 뭐야 빠빠빠. 저 녀석 갑자기 커졌어 빠빠빠빠빠. 그래도 우리한테는 상대가 되지 빠빠빠.
별거 없군 이 변기 녀석들.
그렇게 스키비디 토일렛들은 소탕돼 나가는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